둘, 셋, Boys 다카포!
다카포 안녕하십니까, 비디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비디씨입니다.
항상 캄캄해진 창문 밖을 바라보며 넌 그저 바라보며 생각에 잠겨.
GlanceTV 시청자 여러분, 저희 BDC가 약 11개월 만에 첫 번째 EP The Intersection Belief로 돌아왔습니다.
이곳을 벗어나 되죠 멀리 떠나버리자. You don't need to worry.
네, 저희 이번 타이틀곡인 Shoot the Moon은 모든 걱정을 벗어던지고 달이 뜨는 밤에 자유로이 떠나고 싶은 마음을 무드 있게 표현한 곡입니다.
내 손을 잡아 이 순간을 절대 놓치지 마. 저 달을 넘어서 어두운 이 밤을 넘어서 널 데려가 줄게. 나만 따라오면 돼.
멤버들이 생각하는 Shoot the Moon의 killing part가 있을까요?
저는 저희 세 명의 개인 파트가 있잖아요. 그 개인 파트가 정말 killing part라고 생각을 하는데 각자의 매력도 어필하면서 그리고 저희 또 군무도 빼놓을 수 없겠죠?
그죠, 그죠.
약간 전부 다 killing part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쵸, 그쵸. 저도 그렇게 또 생각을 합니다.
짜릿한 이 밤을 영원히 기억할 수 있게 baby let's shoot the moon. Sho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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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ot the moon.
또 저희 곡 제목인 Shoot the Moon처럼 Shoot the Moon에 맞는 포인트 안무들이 되게 많은데요.
맞아요.
혹시 저희 다 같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좋습니다. 5, 6, 7, 8.
Sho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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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ot the moon.
네.
예!
방금 보여드린 것 외에도 달을 표현한 다양한 안무가 녹아있는 저희의 무대 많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잊었던 것도 너의 눈앞에 펼쳐질 거야. 네가 원하던 그대로일 거야. Let's run away.
BDC의 새 앨범 The Intersection Belief 그리고 저희 Shoot the Moon 활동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 저 달을 넘어서 어두운 이 밤을 넘어서 널 데려가 줄게. 나만 따라오면 돼. 저기 저 달을 넘고서 함께 별속을 헤엄쳐. 아무도 모르게 오늘 밤이 모두 다 지나가기 전에.